명실상부 국내 최대 음원 사이트인 멜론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멜론은 업계 최고의 점유율을 자랑하며 멜론 차트 1위는 음원 차트 1위를 달성한 것과 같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공신력이 가장 높은 멜론에서 3월달 인기 트로트 1위를 차지한 곡은 무엇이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3월달 멜론 트로트 인기순위 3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현역가왕2와 미스터트롯3 참가 가수님들의 인기 급상승 중인 노래들을 알아봐야겠죠. 현역가왕2 자체 평가전에서 깊은 울림을 안겼지만 예상보다 저조한 27개 버튼을 받아 충격을 안겼던 강문경님의 옛날 애인이 새롭게 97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2 결승전에서 옴므파탈로 변신해 여심을 흔들며 모든 부분이 딱 맞는 완벽한 무대였다라는 극찬을 받았던 진해성님의 불나방이 새롭게 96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2 결승전에서 진한 여운을 남기며 레전드 무대를 선보인 강문경님의 매우가 새롭게 81위에 올랐습니다. 이 노래 역시 현역가왕2 결승전에서 선보였죠. 첫 소절부터 소름을 유발하는 감칠맛 나는 꺾기와 울림을 전한 강문경님의 팽이가 새롭게 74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3 준결승 1차전에서 특유의 애절한 음색과 리듬감으로 소화해 마스터들의 극찬을 받았던 김용빈님의 안지나서나 당신 생각이 새롭게 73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3 결승에서 선보인 곡으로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섬세한 가창력과 감성이 돋보이는 무대였던 김용빈님의 감사가 새롭게 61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3 1대1 데스매치에서 박지훈님을 상대로 선곡해 고급스러운 음색으로 자신만의 아우라를 완성해내며 승리를 거머쥔 김용빈님의 이별이 무려 19계단 껑충 뛴 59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3 예심에서 감성과 기교를 넘나드는 무대를 선보이며 마스터들을 깜짝 놀라게 한 김용빈님의 애인이 무려 39계단 껑충 뛴 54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2 준결승에서 강문경님과의 대결에서 선보여 듣는 이들을 울컥하게 만들었던 박서진님의 모장이 무려 14계단 껑충 뛴 50위에 올랐습니다. 가수님의 첫 자작곡으로 팬들에 대한 미안함, 그리움, 그리고 고마운 마음을 편지 형식의 글귀에 멜로디를 붙여 만들어진 곡인데요. 팬바보인 가수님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황영웅님의 나밖에 모르는 바보가 18계단 하락한 30위에 올랐습니다. 가황 나훈아님에게 받은 곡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 곡이죠. 여전히 가슴속에 남아있는 연인에 대한 마음을 특유의 솔직한 방식으로 표현한 가사가 돋보이는 박서진님의 지나야가 3계단 상승한 29위에 올랐습니다. 연인 간의 사랑 이야기를 풍등이라는 소재를 통해 드라마틱하게 표현한 곡으로 호소력 짙은 목소리와 악기 소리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떠나간 연인에 대한 애틋한 감정을 극대화한 이찬원님의 풍등이 한 계단 상승한 28위에 올랐습니다. 한 번 들어도 중독되는 신나는 멜로디와 귀순씨를 향한 애정을 솔직하게 표현한 재미있는 가사가 인상적인 대성님의 날바 귀순이 7계단 상승한 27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2 뒤집기 한판에서 부른 곡으로 장구 퍼포먼스 없이 자신만의 감성을 담은 무대를 완성해 호평을 받으며 시선을 모았던 박서진님의 꽃순이를 아시나요가 두 계단 하락한 26위에 올랐습니다. 시적인 노랫말과 한편의 드라마 같은 극적인 노래의 구성이 감성을 자극하는 곡으로 미스터트롯 결승전에서 불러 화제가 되었던 정동원 군의 여백이 11계단 상승한 25위에 올랐습니다. 요즘 현대인들의 사랑법을 재치있게 표현한 가사가 인상적으로 정통 트로트만을 고수해온 가수님의 변신이 돋보이는 곡인 문희옥님의 평행선이 13계단 상승한 24위에 올랐습니다. 돌아가신 아버지를 그리며 가수님이 직접 만든 곡으로 듣는 팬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만드는데요. 감성장인다운 음색으로 듣는 팬들을 울컥하게 만들고 있는 장민호님의 내 이름 아시죠가 10계단 상승한 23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불러 본선 2라운드 진의 주인공이 되었던 곡으로 탄산수같이 시원한 가창력을 선보이며 심사위원은 물론 현장을 찾은 관객들까지 사로잡으며 현재까지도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영탁님의 막걸리 한 잔이 9계단 상승한 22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3 메들리 팀 미션에서 용트림의 대장으로 하위권에 머문 팀을 살려야 한다는 부담감을 안고 무대에 올라 안정적인 가창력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시청자들을 홀린 김용빈님의 연인이 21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배우자에 대한 고마움을 진정성 있게 표현하고 있는 곡으로 트로트 오디션에서 수많은 참가자들이 선곡하는 명곡인데요. 조항조님의 고맙소가 15계단 상승한 20위에 올랐습니다. 소중한 사람의 존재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는 의미의 가사를 묵직하면서도 아름답고 감성적인 선율의 음악으로 녹여낸 황영웅님의 당신편이 12계단 하락한 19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2의 첫 출전에 선을 보인 노래로 3회에 중간 투입된 가수님은 이 곡으로 점수 차감이라는 페널티를 안고도 최수호님에게 큰 점수차로 승리했는데요. 황홀한 장구 퍼포먼스와 속 시원한 가창력이 어우러진 박서진님의 광대가 2계단 하락한 18위에 올랐습니다. 2005년에 발표된 노래로 사랑에 대한 아픔과 힘듦을 솔직하게 표현한 가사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고 흥겹고 신나는 리듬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가 매력적인 장윤정님의 사랑아가 13계단 상승한 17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2 준결승에서 중간순위 13위에 올라 충격에 빠진 가수님은 쉬는 시간에도 대기실을 떠나지 못한 채 괴로워하는 모습이 그려져 팬들의 걱정이 많았는데요. 이 곡으로 반전의 무대를 펼쳐 공동 7위로 결승에 진출했던 박서진님의 가버린 사랑이 무려 39계단 껑충 뛴 16위에 올랐습니다. 잔잔한 멜로디에 중저음 보이스가 더해져 서정적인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귓가를 감싸는 목소리로 세대를 불문하고 감동을 선사 중인 이찬원님의 하늘여행이 한 계단 하락한 15위에 올랐습니다.
1997년 발표하신 곡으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죠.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실패와 고뇌, 그리고 그 속에서 더욱더 소중해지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는 조용필님의 바람의 노래가 무려 30계단 껑충 뛴 14위에 올랐습니다. 현역가왕2 결승전에서 부른 노래로 제가 제일 잘하는 걸로 마지막 무대를 하고 싶습니다 라며 장구를 준비해 관심이 집중되었는데요. 속이 뻥 뚫리는 보컬과 신들린 장구 연주를 선사해 화제가 되었던 박서진님의 흥타령이 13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선보여 사랑받고 있는 곡이죠. 이 곡의 작곡가 김종환님은 깨끗하고 잘 다듬어진 모나지 않은 보컬이라 그 노래와 잘 맞았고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되어 기쁘고 감사하다라고 전한 임영웅님의 바램이 3계단 상승한 12위에 올랐습니다. 어린아이들도 흥얼거릴 만큼 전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로 핫한 유행어인 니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문구를 재치있고 유쾌하게 풀어낸 가슴말이 더해져 한번 들으면 중독성 있게 귀를 사로잡고 있는 영탁님의 니가 왜 거기서 나와가 2계단 하락한 11위에 올랐습니다. 노래로 감동을 줄 수 있는 가수님의 노래죠. 1990년 발표된 김목경님의 곡으로 1995년 김광석님이 리메이크해 큰 인기를 얻었던 곡인데요. 미스터트롯에서 가수님이 불러 지금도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님의 어느 60대 노부부 이야기가 한 계단 상승한 10위에 올랐습니다. 코러스를 장윤정님이 맡았고 품바 각설이 공연단에서 이 곡으로 공연을 하기도 하고 장구 등 타악기 연주로 커버하는 모습도 유튜브에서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임영아님의 진짜 배기가 6계단 하락한 9위에 올랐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감탄을 요즘 유행어인 찐으로 표현한 신나는 리듬의 댄스 트로트 곡으로 반복되는 후렴구는 한번 들으면 잊혀지지 않는 중독성이 강한 곡인 영탁님의 찐이야가 지난달과 같은 8위에 올랐습니다. 노래의 도입 부분부터 듣는 이들의 마음을 울컥하게 만드는 곡으로 가슴속의 아픔을 애절한 목소리로 녹여낸 장윤정님의 초혼이 3계단 상승한 7위에 올랐습니다. 미스터트롯에서 부른 곡으로 노래를 부르는 내내 미소와 함께 어깨춤을 덩실덩실 추며 흥 넘치는 무대를 선보였고 구수하면서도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찬또배기라는 별명을 얻게 한 이찬원님의 진또배기가 한 계단 하락한 6위에 올랐습니다. 설운도님이 가수님에게 특별히 선물한 곡으로 오랜 시간 곁을 지켜준 사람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담담히 담아낸 가사를 통해 그동안 자신에게 사랑을 보내온 이들에게 또 하나의 선물을 안겨주고 있는 임영웅님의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가 한 계단 상승한 5위에 올랐습니다. 3월달 멜론 트로트 차트에서 순위 변동이 가장 컸던 노래입니다. 현역가왕2 결승전에서 그동안 보여드리지 않았던 진한 장르와 낼 수 없던 보이스 컬러를 내보자는 생각에 골랐다라고 밝히며 곡에 맞는 단단한 소리를 위해 발성부터 다시 연습하는 노력을 기울였는데요. 설운도님으로부터 극찬을 받았던 박서진님의 남도 가는 길이 무려 69계단 껑충 뛴 4위에 올랐습니다. 모든 인연에는 오고 가는 때가 있다라는 불가용어로 사람이 떠나고 친구가 멀어진다고 슬퍼할 필요는 없으며 언젠가 봄날처럼 새로운 시절 인연이 찾아오니 지난 인연에 대해 고마움을 간직하자는 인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이찬원님의 시절 인연이 한 계단 상승한 3위에 올랐습니다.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라는 해바라기 같은 순수한 사랑을 노래하는 가사가 인상적인 흥겨운 곡으로 달콤한 기분에 빠져들게 만드는 음색에 시원한 가창력에 더해져 여전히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임영웅님의 보금자리가 지난달과 같은 2위에 올랐습니다. 3월달 멜론 트로트 인기순위 영광의 1위는 임영웅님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차지하였습니다. 2020년 미스터트롯 우승 특전곡으로 발매된 이후 작년 한 해에도 멜론 트로트 차트 1위를 굳건히 지킨 곡인데요. 감성적인 멜로디와 진정성 있는 가사로 많은 팬들의 인생곡이기도 합니다. 임영웅님 다시 한번 1위 축하드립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